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오늘 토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 이제 에스겔 칠 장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텐데요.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죄에 대해 진노하시는 그 이유를 같이 살펴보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, 이런 고민들을 좀 같이 하며 본문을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. 생명의삶 말씀 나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본문의 에스겔 칠 장 앞부분 이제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. 제가 부분 부분 읽고 이야기를 나누죠. 너 인자야, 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땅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. 끝났도다. 이 땅 사방의 일이 끝났도다. 이제는 내게 끝이 이르렀나니 내가 진노를 네게 나타내어 네 행위를 심판하고 네 모든 가증한 일을 보응하리라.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도 아니하고 네 행위대로 너를 벌하며 네 가증한 일이 너희 중에 나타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. 어, 어제는 산에 대하여서 선포하였거든요. 그렇죠? 그런데 오늘은 땅에 대하여서 선포합니다. 마찬가지로 우상이 가득한 그 땅, 죄가 가득한 그 땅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계시는 것이죠. 넘어가서요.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재앙이로다, 비상한 재앙이로다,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, 끝이 왔도다, 끝이 왔도다, 끝이 너에게 왔도다, 볼지어다 그것이 왔도다, 이 땅 주민아 정한 재앙이 네게 임하도다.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요란한 날이요 산에서 즐거이 부르는 날이 아니로다. 결국 그 땅이 죄로 가득하여지고 우상으로 가득하여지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될 때 그 땅에 끝이 왔도다라는 표현이 이제 선포되는 거죠. 더 이상 하나님을 떠난 인생 가운데 소망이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. 그들의 심판은 지금의 잔혹함, 지금의 포로 생활에 대한 고난이 바로 결과물이 된 것이죠. 자, 그리고 나서요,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나오는데, 십 절 말씀이죠. 십 절부터 십삼 절이요. 볼지어다 그날이로다, 볼지어다 임박하도다, 정한 재앙이 이르렀으니 몽둥이가 꽃이 피며 교만이 싹이 났도다. 포악이 일어나서 죄악의 몽둥이가 되었은즉 그들도 그 무리도 그 재물도 하나도 남지 아니하며 그 중에 아름다운 것도 없어지리로다. 때가 이르렀고 날이 가까웠으니 사는 자도 기뻐하지 말고 파는 자도 근심하지 말 것은 진노가 그 모든 무리에게 임함이로다. 파는 자가 살아있다 할지라도 다시 돌아와서 그 판 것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묵시가 그 모든 무리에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사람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목숨을 유지할 수 없으리라 하였음이로다. 오늘 본문은 잔혹한 심판에 대한 메시지로 끝이 납니다. 물론 다음 본문에서 내용은 이어지지만 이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포인트가 십 절에 교만이 싹이 났다라는 거예요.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죠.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버리고 스스로 교만하여 높아지니 어떻게 됩니까? 심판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된 것이죠.
여러분, 우리는 교만한 사람 싫어합니다. 그렇지 않나요? 나 스스로 잘났다고 나만 대단하다고 말하는 거 우리는 원하지 않죠. 그런 사람 보면 꼴불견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어, 우리 스스로는 그런데 스스로 되게 높아지기를 원해요. 남의 교만은 너무 싫어하지만 나 스스로는 되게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하고 인정받고 싶어하고 내비치고 싶어하고 그게 바로 우리의 모습 아닌가요? 여러분, 우리는 다 저마다 자기의 왕관을 취하기 위하여서 자신의 영광을 취하기 위하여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교만을 꿈꾸고 살아간다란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, 이 왕관과 다른 하나의 왕관을 더 보죠. 바로 예수님이 쓰셨던 가시면류관입니다. 그분은 우리 때문에 낮아지셨어요. 우리 때문에 더 낮은 곳으로 더 겸손하게 그분은 살아가셨습니다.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죠. 그분의 겸손, 그분의 온유함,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바로 그 메시지 아닐까요? 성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책망받고 심판받고 저주받는 모습에서 우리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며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겸손함, 주님을 따라가는 삶, 그 믿음의 여정들을 회복하는 여러분이 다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말씀 가운데 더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 되기를 기대합니다. 생명의삶 말씀 나눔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